그동안에 의견서를 63건을 제출해 오셨는데 이 관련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옵니다. 이 사건을 회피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회피할 것이고 그 로펌 사건에 대해서 모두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할 생각입니다.
로펌과 관련된 모든 사건에 대해서 회피 신청하시겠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분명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상당수의 사건이 회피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대법관으로서 역할을 하는 데서 상당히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정말로 공정성을 해야 할 만한 상황인지 직무수행을 못할 만한 상황인지를 대법원장께서 판단을 하시도록 돼 있고 기피 신청을 할 필요도 없도록 제가 관련된 로펌의 모든 사건에 대해서 회피 신청을 하겠습니다.
네, 분당을의 김병욱입니다. 네, 후보자님. 지난 5년간 로펌 7군데로부터 63건의 의견서를 작성해서 18억의 수입을 올린 거 맞죠?
예, 뭐 63건에는 전문가 증인으로서의 증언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뭐 좀 송구스럽습니다만 세후 소득으로 말씀드리면 다소 좀 다른 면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높은 소득을 올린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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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왜 로펌이 18억이라는 큰 돈을 들여서 그 당시 교수였죠. 교수님한테 이런 의견서를 작성해달라고 의뢰를 했을까요?
상당히
재판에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교수님의 의견이 필요했겠죠. 그건 상식 아니겠습니까? 네.
많은 부분은 국제 중재 절차에서 외국인 중재 판정부에게 독립적인 전문가로서 한국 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 외국인 중재 판정부가 단지 저희 타이틀이나 전관이라는 것을 보고 흔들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로펌 입장에서 교수님한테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많은 건수의 의뢰를 했다는 것은 교수님의 의견서가 재판에 유리하게 작용한 과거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의뢰했겠죠. 교수님의 의견서가 재판에 도움이 안 되거나 재판에 불리하게 작용했으면 로펌이 의뢰를 했겠습니까? 안 했겠죠. 상식적이죠. 자, 그런데 교수님이 연봉이 보통 뭐 한 1억 2, 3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봉보다 거의 3배 가까운 수익을 매년 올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스스로 좀 이상하다 생각하지 또는 과하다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한두 건 하고 일정 정도 수익 올리고 재판에 기여하는 거는 인정할 수 있겠는데 너무 많은 건수와 이런 수익을 올리는 것 자체가 교수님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후보자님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좀 이거는 아니다 이런 생각을 못 하셨어요?
뭐 사실 세후 소득액으로 따지면 연봉보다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런 액수를 떠나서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우리나라에 어려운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런 소득을 올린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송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첫해 둘째는 할 수 있었겠지만 쭉 지나가면서 이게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으면 좀 줄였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매년 거의 비슷한 건수와 비슷한 수익을 올리는 것이 조금 그런 스스로 문제의식이 좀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재판을 하면서 변호사들이 이제 준비서면을 통해서 많이 변론을 하잖아요. 근데 준비서면이라는 형식이 아니라 이 의견서라는 다른 형식으로 접근한다는 것은 이러한 의견서라는 외관을 통해서 재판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후보자님이 서면 답변을 보면은 사법부의 중립과 독립성을 위해 법원의 이념적 편향성이 존재하거나 심지어 존재한다고 오해받을 만한 외관도 형성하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런 답변과 달리 후보자님은 그런 외관을 통해서 재판에 영향을 미치려고 했던 로펌에 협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봐도 이 의견서라는 것은 준비서면과 달리, 준비서면은 기존에 나와 있던 학설이라든지 판례라든지 또는 그 통설적인 이런 얘기를 변호사 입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의견서는 사실은 준비서면과 달리 새로운 시도와 새로운 논리 구성과 새로운 실증 분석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어야만 의견서로서의 의미를 가지는 거고, 그리고 후보자님이 서면 답변을 통해서도 보면 국내외 소송의 전문가 의견서나 국제중재에서의 증언이 필요한 사안은 선례나 참고할 만한 선행 연구가 부족하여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 세밀한 법리 분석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인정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거의 논문 수준의 이런 상당한 열정과 시간을 투여하는 의견서에 매년 11건 내지 15건의 의견서를 낸다는 것이 교수로 재직하면서 이게 가능한 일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우선 당사자를 대리하는 변호사가 쓴 준비서면과 독립적 지위를 가지고 있고 또 독립성을 생명으로 하는 의견서를 제출하거나 증언하는 행위는 좀 본질적으로 다른 행위이고, 그래서 서면 답변에서 말씀드렸듯이 독립성을 서약하고 또 증언을 하고 증언할 때 선서를 하고 그리고 탄핵을 받는 그런 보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본업을 게을리한 것이 아니냐는 취지에 일부 공감하는 바도 있습니다만, 저는 적어도 제 연구와 교육을 매우 성실하게 하려고 진심을 다해서 노력해왔고, 과연 그러한지는 그동안 제출해드린 강의 평가나 또는 논문 목록이나 기타 자료를 통해서 위원님들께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교수님이 쓰신 서면 답변서를 보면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되고 새로운 논리도 개발해야 되고, 근데 그게 과연 1년에 11건, 15건이 가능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있고요. 나중에 또 2차 질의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만일에 후보자님이 대법관이 된다 그러면 이해충돌 방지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해충돌 방지법이 작년 5월에 시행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2년간 근무했던 곳에서의 고문 자문을 제공했던 법인이 이제 이해관계 당사자가 되고 그 관련된 사건은 회피 또는 이해관계자가 기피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 그동안에 의견서를 63건을 제출해 오셨는데 이 관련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옵니다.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은 이 사건을 회피하시겠습니까?
예, 관련 사건이 올라오면 당연히 회피할 것이고 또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에 정한 바에 따라 제가 관여하지 않은 사건이라도 하더라도 최근 2년 내 제가 어떤 관계를 맺었던 로펌이라고 하더라도 그 로펌 사건에 대해서 모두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할 생각입니다.
예. 네. 관련된 로펌과 관련된 모든 사건에 대해서 회피 신청하시겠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분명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형 로펌과 관련된 사건에 대법관이 되더라도 회피를 해서 재판에 임하지 않겠다는 말씀이시죠?
예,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그것을 회피 신청을 하도록 돼 있고 과연 직무수행을 못할 정도인지 판단은 소속 기관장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저는 제가 해야 할 몫을 충실히 수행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모든 2년 내에 관련된 모든 로펌의 사건들에 대한 회피 신청을 할 것이고 그에 대해서는 대법 소속 기관장께서 판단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세요. 1분 더 드리세요.
자, 그러면요. 대법원에 올라온 사건이 대형 로펌 사건이 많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1심, 2심 끝나고. 그러면 지금 후보자님의 말씀을 들으면 상당수의 사건이 후보자님이 회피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대법관으로서 역할을 하는 데서 상당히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판단을 이게 정말로 공정성을 해야 할 만한 상황인지 직무수행을 못할 만한 상황인지를 대법원장께서 판단을 하시도록 돼 있고 또 설령 그런 공정성에 문제가 있더라도 여러 가지 예외 사유들이 의원님들께서 만들어주신
예. 이 법이 시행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 건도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
대법관이 회피를 한 적이 한 건도 없어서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요. 두 번째도 기피제도가 있습니다. 사건 당사자가 나는 저 법관으로부터 재판을 안 받겠다는 기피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기피 신청을 하려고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이 그동안에 어떤 의견서를 냈는지
대략 하시고 제가
알아야 되는데 기피 신청을 하려면 우리 후보자님의 의견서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아까 비밀 유지 등등으로 인해서 전혀 공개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기피를 신청할 수 있는 객관적 자료가 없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협조를 통해서 우리 대법관이 계신다면 이런 중립성에 저해가 되지 않게끔 기피 신청을 할 수 있게끔 자료 제출, 자료에 어떻게 협조할 의향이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기피 신청을 할 필요도 없도록 제가 관련된 로펌의 모든 사건에 대해서 회피 신청을 하겠습니다.